오늘은 누가복음 1장 26절에서 38절 말씀, 예수님을 잉태한 마리아에 대한 말씀을 살펴보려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이 하지 못하실 일이 없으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말씀대로 이루신다는 것을 함께 고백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얼마 전 사가랴라는 이름의 제사장이 살고 있었어요. 사가랴와 그의 아내 엘리사벳에게는 오랫동안 아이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가브리엘 천사가 사가랴에게 찾아와서 사가랴와 엘리사벳에게 아이가 태어날 것이라고 말씀했어요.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오랫동안 아이를 갖지 못하고 이미 나이가 많이 들어버린 후였지만 하나님이 가브리엘 천사를 통해 말씀하신 대로 정말로 엘리사벳이 아이를 갖고 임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편 나사렛이라는 동네에는 엘리사벳의 친척인 마리아가 살고 있었습니다. 이 여인은 요셉이라는 사람과 결혼을 약속한 사람이었는데 어느 날 가브리엘 천사가 마리아에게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이야기했습니다. 내가 아이를 임신하게 되어 아들을 낳을 것이다. 너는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그는 가장 높으신 분의 아들이라고 불릴 것이다. 그는 다윗의 왕좌를 받을 것이며 영원히 하나님의 나라를 다스릴 것이다. 이 말씀은 구약 성경에 약속하신 하나님의 아들, 즉 하나님 나라를 세우시고 다스릴 왕을 보내주시겠다는 그 약속을 지금 마리아를 통해 이루시겠다는 말씀이었습니다. 마리아는 너무 놀랐어요. 약속하신 하나님의 아들을 주시겠다는 것도 그렇고 그보다도 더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은 결혼도 하지 않은 내가, 결혼도 하지 않은 자기가 아이를 갖게 된다는 말이었어요. 그래서 대답했습니다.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 처녀인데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요셉과 결혼을 약속하긴 했지만 아직 결혼을 하지 않았는데 아이가 생길 수는 없었어요. 그래서 아직 나는 결혼도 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아이가 생길 수 있느냐고 물은 것이었어요. 그러자 천사가 대답했습니다. 성령이 네게 내려오시고 가장 높으신 분의 능력이 너를 감싸주실 것이다. 태어날 아이는 거룩한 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릴 것이다.
천사의 대답은 요셉을 통해서가 아니라 성령을 통해서 아이를 갖게 될 것이라는 말씀이었어요. 또 이어 말했습니다. 너의 친척 엘리사벳도 아이를 갖지 못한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이 아기를 임신하게 하셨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못하시는 일이 없으시다. 여러분, 천사의 말은 아직 결혼을 하지 않은 마리아가 아이를 갖게 되는 일은 당연히 일어날 수 없는 일이지만 하나님이 하시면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이었어요. 이 말을 들은 마리아가 대답했습니다. 보소서, 저는 주님의 여종이오니 당신의 말씀대로 제게 이루어질 것을 믿겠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결혼도 하지 않은 처녀 마리아에게 아이가 생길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성자 하나님 그리스도께서 한 여인의 뱃속에 잉태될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온 세상을 지으시고 우리 사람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사람으로, 그것도 한 여인의 뱃속에 잉태되는 아기로 오실 수 있었을까요? 우리는 그 방법을 모릅니다. 그저 가브리엘 천사의 말처럼 하나님께서는 하지 못하실 일이 없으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믿을 뿐이에요. 마리아가 믿은 것도 그것입니다. 어떻게 결혼도 하지 않은 내가 아이를 가질 수 있으며 어떻게 내가 하나님의 아들을 낳을 수 있는지 이해할 수는 없었지만 가브리엘 천사의 말처럼 하나님께서는 하지 못하실 일이 없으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대로 아직 결혼하지 않았던 처녀 마리아가 임신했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태어났습니다. 말씀하셨던 것들이 이루어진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말씀대로 이루셨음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예배 때 우리가 엄마 아빠와 함께 고백했던 사도신경에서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라고 고백했지요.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동정녀 마리아, 즉 결혼하지 않은 처녀 마리아에게서 태어나신 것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 두 가지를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첫째, 하나님께서는 하지 못하실 일이 없으신 분이라는 거예요. 가브리엘 천사가 마리아에게 말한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하지 못하실 일이 없으십니다. 우리가 머리로 이해되지 않는 일이라고 해도, 이 세상에서 도무지 일어날 수 없는 일이라고 해도 하나님께서는 하지 못하실 일이 없으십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또다시 학교에 가지 못해도, 우리에게 또 어떤 다른 어려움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하지 못하실 일이 없으시다는 것은 여전합니다. 우리가 그 사실을 굳게 믿었으면 좋겠어요. 둘째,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는 하지 못하실 일이 없으시다는 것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반드시 이루실 것이라는 것도 믿습니다. 마리아는 가브리엘 천사의 말을 듣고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상황 속에서도 말씀대로 이루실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는 사람들이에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이 여러 어려움 속에서도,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답게 말씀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전능하신 하나님, 하지 못하실 일이 없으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결혼하지 않은 처녀였던 마리아에게 하나님께서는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잉태하게 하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의 생각으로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그 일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하지 못하실 일이 없으신 하나님께서 그 말씀대로 이루셨습니다. 이것이 우리 믿음의 출발점입니다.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이 이 사실을 믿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셔야만 가질 수 있는 이 귀한 믿음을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믿음의 출발점을 갖고서 여러분의 평생이 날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되기를, 그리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소망 가운데 기다리며 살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